최근 트럼프 미 대통령이 발표한 대규모 상호관세 조치와 관련해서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이 각국에 보복하지 말 것을 경고했습니다. 장관은 각국에 보내는 충고는 보복에 나서지 말라는 것이라며 순순히 받아들인 이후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자고 했습니다. 또한 각국이 보복하지 않으면 이것이 최고점이 될 것이지만 보복하는 경우 관세 관련 갈등이 격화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로즈가든 연설에서 모든 수입품에 최소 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고 주요 교역국에는 더 높은 관세를 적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당장 한국에는 최소 이십오 퍼센트의 상호관세를 책정하기로 결정했고 중국과 유럽연합, 일본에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사 퍼센트 관세를 부과할 방침입니다. 중국의 경우 기존 관세 이십 퍼센트까지 더해지면서 추가 조치로 오십사 퍼센트 관세가 결정됐습니다. 십 퍼센트의 보편 관세는 사월 육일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 국가별 보복 관세는 사월 구일부터 시행이 예정됐고 트럼프 행정부는 무역적자로 인한 위협이 해소되거나 완화될 때까지 관세를 유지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베센트 장관은 이번 조치가 미국의 장기적 성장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라며 바이든 행정부의 대규모 정부 지출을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행정부가 이천십칠 년 시행된 감세 조치를 영구화하기 위해 의회에서 관련 법안 통과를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